안녕하세요. 영화 잠을 연출한 유재선입니다. 오늘 영화 잠 개봉 첫 주말 일요일인데 일찍부터 저희 영화에 관심 가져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혹시 보시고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 친구분들, 가족분들께 널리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잠에서 수진 역할을 연기한 정유미입니다. 네. 오늘 첫 주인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이제 일요일 늦은 시간인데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오늘 잘 주무시길 바랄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형수 역할의 이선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화 안 보신 거죠 아직?
네.
그렇게 무섭지 않으니까 긴장 푸시고요. 장르적인 재미를 저희가 그 복합적인 장르라 여러 가지 장르의 재미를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좋은 주말 마무리 잘하십시오. 감사합니다.
J의 4번. 네, 나와주세요.
L열의 7번.
L열의 7번. 네, 나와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H11번.
H11번. 말아주시고 저희 300만까지 갈 수 있게 극장 오래오래 걸릴 수 있게 영화 재밌게 보시고 후기와 좋은 리뷰들 그리고 주변 지인들에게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